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DS 전문가용 이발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의 바리깡 A세트를 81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꼼꼼한 커트와 스타일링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베라스 프리미엄 방수 이발기 VC-200NW로 깔끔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방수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20,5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필립스 HC15분의 3530 헤어 클리퍼로 스타일 변신 어떠세요? 간편하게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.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 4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전문가용 뷰티끄랩 이발기 BTC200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의 바리깡을 66% 파격 할인된 29,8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파나소닉 전문가용 이발기 ER1411. 뛰어난 절삭력과 섬세한 디자인으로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하세요. 지금 30% 할인된 가격 59,900.